푸른 나무 위에서 아, 기다람쥐 어딜 가? 이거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면서.
어, 얘 너무 불쌍하게 생겼는데?
누가?
이 삐져나온 부분?
어디 삐져나와?
여기 네 앞에. 자, 너도 해.
맛있다.
아, 없어졌어, 누룽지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
됐다, 됐다. 오! 와.
음,
맛있어?
이 우유 크림이 맛있어.
오.
빵은 그냥 빵이고.
오, 완전 하얘서 안 보여. 오, 이거 어떻게 해? <laughs> 오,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
짱.
오.
어허.
<laughs> 알지, 뭔지 알지?
음, 음,
흘렸어, 나? 몰랐어. 아, 근데 빵도 맛있다. 약간 고소고소하고.
음.
잘 만든 빵이네.
맛있네.
오, 어머. 핑크색이야. 어?
흘려, 흘려, 흘려. 어?
어? 어때?
트름까지 해봐.
<laughs> 으, 이빨 자국 킹받아. <laughs> 먹어볼게, 네 이빨 자국.
응, 먹어봐. 별로야.
냄새는 근데 완전 그거 냄새인데? 봉봉 냄새.
이렇게 하고 싶은 맛이야. 맛이 없는 건 아니고 식감이 너무 너무 곤약 젤리 맛.
맛 있는데? 이거 식감이 곤약 젤리, 처음엔 곤약 젤리 느낌인데 약간 진익해질수록 양갱 느낌. 그치?
오, 그 으스러지는 것 같은.
양갱처럼 느껴져.
어, 원래 이
에?
안 먹어.
응. 많이 씹지 말아야 돼. 많이 씹으면 양갱 같아져서.